자, 이번에는 철원 태봉풍물단 모셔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멀리, 아주 멀리 철원에서 와주셨는데요. 철원에서 오신 분들에게는 박수를 더 힘차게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그죠? 멀리서. 그런데 저희도 철원까지 가봤거든요. <laughs> 엄청 멀어요. 예. 철원 우리 지도해 주신 고명기 선생님께도 박수를 주시고요. 자, 태봉풍물단 웃다리 사물놀이입니다.
네, 태봉 풍물단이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이분들은 가장 멀리서 왔고 그리고 가장 먼저 왔어요. 근데 원래 이제 순서에 없었는데 선물을 하나를 드리고 싶어서, 근데 인원은 지금 5분인데 5개를 <laughs> 수준 없고 한 사람을 드려야 되거든요. 어떤 방법으로 할까 했는데 이분들의 키워드가 가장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나이가 젊으신 분이 누구예요? 이분 중에서? <laughs> 이분으로 드릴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여러분 철원 우리 태봉 풍물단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